안녕하세요. 네, 저는 지금 워싱턴 DC에서 지내고 있어서 동영상으로 참여하게 됐습니다. 김담희입니다. 저에게 태국에서 10일 동안은 진짜 천국에서 지내는 것 같았어요. 제가 가장 깊이 느낀 것은 다른 어떤 것보다 영적으로 회복되는 것이 최우선이고 그것이 진리라는 것을 많이 깨달았습니다. 저희가 학기가 되게 힘들잖아요. 그래서 학기 중에 겨울학기에 선교 준비를 학기랑 병행해야 되는 게 좀 힘들기도 했고, 이제 학기를 막 마무리하고 나서 일주일 동안 본격적으로 준비를 하고 태국에 가는 그런 일정이 좀 많이 빠듯했어요. 그래서 제 머릿속에는 아, 이게 끝나면 한국 가야 되고, 한국 갔다가 DC도 가야 되고, 그럼 다시 학기가 시작이고, 이런 것들을 머리에서 막 계산하면서 되게 더 좀, 아, 되게 빠듯하다, 힘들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가자마자 제가 그런 걱정을 이렇게 가슴에 안고 도착을 했어요. 근데 첫날 캠프를 딱 시작하자마자 찬양이 애들이 딱 따라 부르기 시작하는데 거기서 그냥 딱 무너져 버렸어요. 머리 안에서 계산하는 것보다 이제 선교에 딱 가면 하나님의 그 영광의 자리에 딱 가면은 되게 설명할 수 없는 감동이 있고, 이렇게 딱 내가 깨지는 그런 경험을 하면서, 아, 이게 내가 힘들려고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그런 회복의 자리구나라는 걸 느끼면서 되게 많이 감사했어요. 또 영적으로 회복되는 것에 좋은 방법이 섬김에서 시작한다는 것도 느꼈는데요. 아이들을 섬기게 돼서 저는 참 너무 좋았어요. 원래 애들을 되게 그냥 애들도 되게 예뻐하는데 태국에서 만난 애들은 더 되게 특별하게 한 명 한 명이 너무나 사랑스럽고 예쁘게 보였고, 그 아이들이 예수님 되게 척박하게 하나님을 잘 알 수 없는 그런 환경에서 하나님을 되게 솔직하게 그렇게 섬기는 모습을 봤을 때 좀 많이 은혜를 받았어요. 근데 또 애들이 거기 생활 환경이 많이 좋지 않고 가정 환경도 안 좋은 애들이 많아가지고 그런 좀 양면적인 모습을 봤을 때 하나님을 너무 열심히 섬기고 밝고 사랑스러운 이런 모습이랑 좀 어려운 환경들을 이렇게 딱 봤을 때 대조되는 걸 봤을 때 마음이 더 많이 아파서 더 많이 사랑스럽기도 했고, 그래서 더 많이 은혜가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 대학촌 저희 식구 여러분들도 같이 그러니까 우리가 익숙한 캠퍼스 여기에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경을 넓혀갈 때 더 우리가 깨달지 못하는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같이 중보하고 기도하면서 그 은혜에 동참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